HDC라는 현대산업개발이 분할을 했죠. 그래서 현대산업개발하고 HDC라는 지주회사를 좀 나왔는데요.
네.
차트를 보면서 이 역시도 한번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산업개발이 분할을 하면서 HDC가 지주회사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HDC 현대산업개발이 나누어지면서 재상장을 했는데 최근에 남북 경협에 대한 산업개발은 좀 영향을 못 받았지만 현대산업개발도 크게 영향을 받을 거로 추정이 됩니다. 다만 이제 저는 HDC를 갖고 와서 그러면 HDC의 키워드를 뭐로 잡았느냐, 자회사 이 지분을 갖고 하는데 면세점과 현대 몰, 아이파크 몰에 대한 점수를 좀 줬습니다.
네.
그래서 지주회사로서 배당금, 부동산 임대, 브랜드 로열티를 갖고 있지만 용산이 크게 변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제가 가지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면세점 가치 상승, 사드 완화에 대해서 수혜가 되고 용산역 상권의 위상이 업그레이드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29,000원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좀 편입가를 좀 낮춰서 가지고 계신다면 최근에 이제 4만 원을 갔다가 당연히 빠졌는데 이런 브랜드 파워를 가진다면 아무래도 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일단은 HDC 두 번째 편입 종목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 이제 가격 전략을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네.
현재 구간대에서 편입을 하시는 건가요?
네, 제가 지금 이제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차트가 전일 차트의 급상승, 장대양봉이 났을 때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요?
네.
분할을 해서 급상승을 했는데 보통 지주회사는 이게 분할을 할 때 지주회사와 사업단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있는데요.
네.
사업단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일반적으로 선호를 합니다. 그런데 HDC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면세점.
네.
면세점 같은 경우는 이제 호텔신라하고 손을 잡고 용산역에 면세점을 하고 있는데 호텔신라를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호텔신라가 면세점의 동력으로 4만 원에서 10만 원까지 갔기 때문에 이 HDC의 면세점은 이제 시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다면 현재 위치에서는 면세점과 용산 아이파크몰 여기에 지금 굉장히 매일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을 할 때 한 번쯤 접근성이 좋은 것은 한번 가서 판단을 해보시면 훨씬 더 제가 말하는 것보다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 지분을 가지고 현재 보유 현금이 200억 정도 있는데 자회사에 같은 지분을 살 가능성이 있지만 대부분 이제 이 지주회사 위에 오너가 있기 때문에 고배당들이 지주회사들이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아마 지분을 다 산 다음에는 고배당 이슈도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현재 장대 양봉 끝에 주가가 빠지지 않고 약한 십자 모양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장대 양봉이 색깔이 어느 방향이냐.
네.
빨간색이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맴맴 도는 경우가 많다. 근데 위로 올라갑니다. 근데 반대로 음봉일 때, 장대 음봉일 때 밑으로 하면은 한 단계 더 빠질 확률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키워드, 누군가가 쭉 뽑았는데 그 옆에서 조그만 봉이 조금 조금 나온다?
네.
빠진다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못 참는 개인들이 있다.
음. 네.
그래서 조금 긴 호흡, 이 제가 사실 좀 펀더멘탈한 종목을 들고 왔기 때문에 최소한 2분기 6개월은 봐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일주일마다 가져와서 하는 종목이라 조금 그런 문제점이 있지만 여러분들 한번 잘 그 봉의 장대 봉의 색깔, 그리고 그 다음에 연출되는 봉의 위치를 봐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